이거는 이번에 건국대에서 건국대 링크 사업단에서 코로나십구 힐링 프로젝트라고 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신청할 수 있게 해놨어요. 그 중에서 저는 어, 뭐였지? 생활 속의 원예 힐링, 꽃이 건네는 위로의 이야기 이렇게 해서 신청을 했는데 이렇게 예쁘게 포장이 돼서 배송이 왔어요. 상자에. 이렇게 유리, 유리병 두 개가 꽂혀진 액자 같은 뭐가 들어있어요. 여기에 뭘 끼울 수 있게 여기 홈이 이렇게 있고요. 아마 여기다가 여기 넣어주신 대나무 이게, 이게 뭐지? 아, 행운목? 이거를 꽂아줄 것 같아요. 이렇게 한 대씩. 그래서 여기 이렇게 이끼에다가 뿔린 이끼에 건조하지 않게 잘 포장을 해서 이렇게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오늘 가져왔고, 그리고 또 역시 압화가 있어요. 이렇게 색깔별로 되게 예쁘게 구성된 압화랑, 그리고 이거는 카드. 아마 여기에다가 이렇게 꾸미게 되지 않을까요? 빈 곳에. 그리고 이거는 투명 시트지. 그리고 뭐 데코할 수 있는 장식 돌이랑 무당벌레 장식이 있고요. 이거는 목공 풀인 것 같아요. 목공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끝! 그러면 이거 강의를 여기 링크에 올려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온라인 강의 일 주 이렇게 해서 이거를 구월 달 안에만 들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다 무료로 주시는 거라 이렇게 수강된 거를 후기 인증된, 인, 인증만 올리면 돼서 네, 해보겠습니다.
코로나 힐링 프로그램에 참여해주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는 생활 속의 원예 힐링 프로그램인 꽃이 내게 건네는 위로 이야기를 진행하게 된
지금 설, 동영상을 듣고 동영상이 총 세 개가 있는데 첫 번째 동영상을 들었거든요. 그래서 압화에 대한 설명이랑 또 준비물 소개를 들었어요. 먼저 압화는 이름도 다 알려주셨는데 여기 보이시는 이렇게 큰 잎, 꽃잎 두 개는 마가렛이라는 꽃이고요. 국화과예요. 그래서 색이 이렇게 좀 진하고 이런 거는 색소를 탄 물에 물올림을 댄 꽃이어가지고 이렇게 색깔이 다 있고요. 여기 보시는 이 잎은 고사리과의 고비잎이라는 식물이고, 또 여기 파란색은 수국 잎을 이렇게 말리신 압화하신 거고, 이거는 조팝나무의 꽃인데 조팝나무가 원래 흰색, 흰색에 되게 쌀알같이 생긴 나무의 꽃이거든요. 근데 이것도 이렇게 색깔이 있는 거는 다 물올림 된 꽃이라고 해요. 또 이거 노란색 꽃이 달려있는 거는 안개꽃, 너무 잘 알고 계신 안개꽃. 네, 그렇게 있고, 여기 이렇게 선이 이렇게 나 있는 거는 풍선덩굴이라는 나무 거기 잎인데, 제가 작년 겨울, 가을 겨울인가 풍선덩굴을 본 적이 있는데 되게 선이 예쁘고 되게 귀엽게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기억에 남는데 그것도 여기 이렇게 압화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뜯어서 에이포 용지에다가 하나하나 펼쳐서 놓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원래 핀셋이 필요한데 여기 핀셋이 없어서 일단 젓가락으로 최대한 조심스럽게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다 펼쳐놨고요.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고사리과의 고비잎, 안개꽃, 마가렛, 그리고 여기 있는 잎이 수국. 수국도 되게 너무 예쁘게 잘 말려져 있어요. 어떡해? 너무 예뻐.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이게 수국 잎인데 되게 나비같이 생겼죠? 너무 예쁜 것 같아. 네, 그렇게 준비를 했고 저는 다시 또 동영상을 듣고 오겠습니다.
이제 시트지를 잘 이렇게 손으로 이제 네, 골고루 이렇게 눌러서 이제 잘 붙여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한번 떼보도록 할게요.
또 이제 네, 또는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하나의 그 생활 장식품이 될 수 있어요. 두 번째 압화 만들기에 이어 계절감을 느낄 수 있는 개운죽 수경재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재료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뿌리를 물에 담구어 키워도 잘 물에 적용하는 식물들입니다. 이외에도 요즘은 핫한 스마트 농법, 어, 그리고 어, 백합과로 분류가 되어 있고요. 이 그 개운죽의 원산지는 서부 아프리카 카메룬이라는 아주 먼 곳에서 온 친구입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 여기 실린더, 투명 실린더에는 깨끗이 씻은, 이게 아까 제가 행운목이라고 했는데 사실 이름은 개운목이었어요. 아, 개운죽. 개운죽이고 개운죽을 이렇게 실린더에 담아줬고요. 이렇게 흰 돌로 약간 뿌리를 고정시키는 겸 또 데코 장식으로 이렇게 흰 돌을 넣어줬고, 흰 돌은 한 삼분의 일 정도, 너무 높게는 채워주지 않는 게 좋고요. 그리고 나서는 물을 한 반 정도 채워주시면 되는데, 저는 가지고 갈 거라 이제 이동을 해야 되니까 물은 집 가서 채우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물은 반 정도 항상 유지해 주시는 게 좋고요. 보통 이렇게 물에서 재배할 수 있는 식물을 수경재배, 수경식물이라고 하는데요. 개운죽도 그렇게 기르실 수 있고, 또 천남성과 식물인 스킨답서스, 또 아이비도 물에서 되게 잘 자라는 식물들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뭐 개운, 개운죽을 좀 너무 오래 봤다 하시면은 이거를 빼고 이거는 또 다른 데 심어두시고, 여기에 뭐 아이비를 잘라서 이렇게 넣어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스킨답서스는 너무 클 것 같고 뭐 그런 다른 이제 수생식물들을 넣어서 키우셔도 예쁘게 잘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제가 나름 데코를 해봤는데 여기 위에 꽃 부분은 여기 테두리 프레임에 가려서 잘 안 보이긴 한데 그래도 되게 나름 귀엽게 만족하며 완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남은 꽃으로 또 엽서 한 장을 더 넣어주셔서 이렇게 완성을 했어요. 여기 이게 꽃 프로그램 이름이 꽃이 내게 건네는 위로의 이야기 이렇게 해서 이런 메시지가 되게 좀 힘이 나는 그런 따뜻한 메시지들을 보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꾸며보았습니다. 이것도 뭐 벽에다 붙여놔도 예쁠 것 같고 액자 같은 데에 놔서 데코 장식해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오늘의 프로그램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